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의로하심, 의로우심을 입은 사람으로서 음, 주의 영으로 충만한 자 삼으셨으니 성령으로 내 안에 내주 인도 역사하시는 그 비밀을 누리는 저희들 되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 예전에 그 외국의 어떠한 유명한 목사님은요, 아침에 넥타이를 매실 때 거울을 보면서 어, 성령님, 이, 나, 이 넥타이가 좋으세요? 이 넥타이가 좋으세요? 라고 어, 이렇게 질문을 하셨다고 해요. 근데 이제 그게 어떤 특별한 일이 아니라 매사 모든 일을 뭐 맛있는 걸 먹으면 성령님 맛있으세요? <laughs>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런 아주 뭐 조금, 음, 아주 그냥 그 일차원적인 질문뿐만 아니라 이제 본인이 내 안에 성령 계심을 믿고 인정하고 또 그와 모든 것을 공유하는 차원에서 이제 그 목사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했어요. 근데 그게 운동처럼 번졌어요. 성령 역사, 성령 강림, 음, 이제 그게 한동안 시대에 이렇게 쭉 주류였거든요. 이제 그때 그게 같이. 그래서 그분에 관한 책이며 뭐 간증이며 이런 것들이 미국에서 많이 이렇게 유행되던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런 얘기를 왜 하냐. 이제 그분은 그분 나름의 방법을 찾으신 거잖아요. 이제 성령이 함께 하신 건 분명하니까 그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어떻게 누리느냐에 대한 본인의 방법을 찾으신 거예요. 그건 이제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의 그런 삶을 통해서 뭐냐면 처음으로는 어, 진짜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거죠. 임재하신 거예요. 음. 시공간을 초월해서 또 어떤 물리적인 거를 초월해서 어, 하나님이 영이 지금 내 안에 계시는, 또 각 사람마다 임하신 영은 다 다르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예. 저는 이제 한 번도 제가 아침에 옷 고를 때 성령님 이 옷을 입을까요? 뭐 이렇게 <laughs> 질문해 본 적은 없어요. 예. 어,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말씀을 저는 계속 뭐 묵상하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나 혹은 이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기도를 하지만 그렇게 대놓고 뭐 오늘 뭐, 어, 여기를 갈까요? 말까요? 이렇게는 저는 누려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뭐가 좋냐 맞냐 뭐 그런 걸 떠나서 어, 성령의 역사는 각 사람에게 다 각기 다르게 임하며 또 그것을 내가 성령과 함께하는 이 비밀을 찾아서 누리는 게 중요한 것이겠죠. 어, 보혜사라는 단어는 성령님의 별명이에요. 어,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심이 일이 크기 때문에 뭐 그럼 꼭 그것만 하냐, 그렇진 않습니다. 근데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하시는 일이 크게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시는 일을 주로 하세요.
그럼 왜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시냐? 결국 그 일로 말미암아 결국 성령이 하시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이 하시는 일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셨거든요. 그래서 성령의 첫 번째 일은 증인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임재했다. 그럼 그 순간부터 나를 증인되게 하세요. 증인되게. 음, 그 일이 성령의 첫 번째 목적이고, 두 번째 목적은 성령 안에서 평안에 매는 줄로서 함께 지어져 감을 얻게 하세요. 즉 교회를 이뤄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 증인되게 하시는 것과 성령은 교회되게 하시는 거예요. 나를 교회 삼으셨잖아요. 성전 삼으셨잖아요. 그리고 내가 이제 보이는 관계 속에 이렇게 교회를 이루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일이에요. 그래서 증인되게 하시는 일과 교회 삼아 가시는 이 두 가지 일을 이루어 가시는 그 과정 속에 필요한 것들을 하시는 게 나를 보호하시기도 하시고 은혜 주시기도 하시고 가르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가르치심은 뭐냐? 가르치심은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시는 거예요. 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거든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일이 성령의 일이에요. 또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슨 말인지 가르치시는 일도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 성경 말씀 자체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 있잖아요. 여기 신약에 보면 빨간 글자로 써져 있는 글자 있잖아요. 이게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육성으로. 그래서 빨간 글자예요. 누가 묻더라고요. 왜 이거 빨간 글자냐고. <laughs> 예수님이 육성으로, 육성으로 하신 말씀이 빨간 글자예요. 이렇게 성경 구절에 나와 있는 활자체로서의 어떤 성경 말씀도 예수님 가르치신 말씀이고, 또 지금 이 시대에는 교회가 완성이 됐죠. 강단이란 제도를 주셨어요. 목사님을 통해서 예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님을 통해서 심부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하시는 일, 강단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걸 들으라 계속 종용하시고, 듣고 난 이후에 그것을 기억나게 하시고, 또 그것을 무슨 의미인지 내게 적용시켜 가르치시는 일을 하세요. 그 일을 성령의 일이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강단을 그럼 들었을 때 그것이 생각나고 가르침을 받고 그 속에 내가 은혜를 얻는 건 성령의 일이기 때문에 내 안에 성령이 없다. 강단의 말씀을 들을 수 없죠. 들어도 못 깨닫죠. 기억도 안 나요. 네, 다 같이 듣는데 성령이 없으면 듣지를 못하고 기억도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이제 아실 것은 성령은 이제 이런 일들을 하시니까 이게 이걸 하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말씀 듣는 자리로 우리를 보내시겠죠. 음, 예배 회복을 두고 성령은 계속 내 마음을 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서, 보혜사 곧 어, 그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테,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그래서 이 성령이 하시는 일은 증언이에요. 어, 증언을 하시는데 어떠한 증언을 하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증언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일을 하시고 또 하나는 장래 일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가지고 기도하잖아요. 그럼 미래를 알게 돼요. 음, 이게 성령의 일이에요. 뭔가 이렇게 영화처럼 보여지고 뭔가 이렇게 계시받는 것처럼 이렇게 뭐 귀신 들린 사람들이 뭐 미래를 점치는 것처럼 그렇게 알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의 일로 말미암아 알게 하시는 것에, 알게 하시는 것이에요. 오직 그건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일하심을 따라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없다면 성령의 일도 없고 성령의 일이 없다면 우리가 미래를 알 수가 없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막 어, 막 기도한다고 예수 이름을 기도한다고 막 미래를 봤다고 막 그러는데요. 음, 그런 좀 많이 속는 경우가 많아요. 예. 미래를 막 보여주고 그렇게 하시지 않거든요. 알게 하시는 거예요. 알게. 이렇게 하시겠구나. 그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하시는 거거든요. 어, 그리고 그 성령은 우리에게 역사하시죠. 보호하시고 일하십니다. 그들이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라고 기록돼 있어요. 성령이 말하게 하세요. 예. 또 예수께서 성령께 이끌리시어 광야로 나아가시니 라는 표현도 있거든요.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말하게 하시고 또 성령은 우리를 이끌어 가세요. 예. 그것이 다 증인되게 하시는 방향과 또 계획을 따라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때로는 성령은 막기도 하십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우리가 말씀을 전한다고 해서 이게 다 성령의 일이다가 아니라 성령은 심지어 말씀을 전하지 못하는 일도 하게 하세요. 때로 따라, 때에 따라서는. 음. 그리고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느니라 했어요. 성령은 하나님의 것을 보여주세요. 예. 미래를 보게, 미래를 알게 하시는 것과 같은 거죠. 하나님의 것을 보게 하시고 특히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깊은 것, 성령으로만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통달하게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성령은 위로하시는 영이시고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하셨어요. 성령은 도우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또 성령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분이에요. 간구하시는 영이에요. 우리가 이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령은 열매 맺게 하시죠. 음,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온유와 충성과 절제가 내 힘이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예, 성령의 열매다. 성경은 기록돼 있어요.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성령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일하신다, 이런 이러한 모양으로 일하시고 계신다라는 걸 성경에서 구절구절 지금 찾아서 읽어드렸는데요. 근데 이것만 봤을 때는 그냥 단편적으로 봤을 때, 아, 진짜 성령 계시는구나. 아, 그리고 진짜 성령이 역사하시는구나. 우리는 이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성령이 일하시는 방향과 계획이 그의 목적과 뜻하심이 어디 있느냐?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고 그것을 나타내는 일에 있는 거예요. 그때 성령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일하실 때 맨 처음 예수를 믿고 이제 하나님을 알아가는 단계라면 그 성령은 계속 증언하세요. 내 안에 너 있다. 아, 내, 너 안에 나 있다. 예. 그리고 계속 말씀 듣기를 종용하세요. 종용한다는 말은 그렇게 간구하시는 거예요. 나로 하여금 예배의 자리로, 또 말씀 듣는 자리로, 자꾸 기도의 자리로 성령은 나를 이끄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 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내 안에 완전 복음이 이십사의 복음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성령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이 증거되는 것을 막기도 하세요. 막기도 하시고 기다리게도 하세요. 음, 이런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연약함을 돕게도 하시고 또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꾸짖게도 하세요. 꾸짖게도. 내 마음을 두들기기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들을 때 혼나는 기분이 드는 건 여러분의 느낌적 느낌이 아니라 진짜 성령이 여러분이 혹시나 잘못 가고 있는 길이 있거나 잘못하고 있는 부분들, 그래서 성령을 소멸하거나 멸시하는 일, 혹은 어, 성령을 여러분 모독하는 일이 성경 속에 있다고 기록돼 있거든요. 그거로부터 여러분을 보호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꾸짖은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꾸짖음도 사실은 사랑이죠. 그래서 성령이 이런 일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성령은 결국 뭘 하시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 증언하게 하시고 또 하나 교회를 이뤄가세요. 교회를. 예. 그래서 가장 먼저는 내가 성전, 내 안에 성령 계심을 자꾸 확인하죠. 어. 그 전에는 내가 하나님 나라 일에 관심 일도 없다가 진짜 구원받고 내 안에 하나님 영이 임재하고 나니까 이제 교회가 뭔지 전도가 뭔지 선교가 뭔지 관심이 생기고 은혜 받는 것이 사모가 되고 이걸 우리 아이들에게 전해주고 싶고 이게 다 성령의 일이에요. 그리고 주중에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한 번씩 생각이 나고 또 그 말씀이 묵상되어지고 음, 다 성령의 일이에요. 어. 그러면서 하나님, 성령은 어떻게 하시냐? 우리를 그 교회 속에 두시고 강단 아래 두셔서 그 말씀을 따르게 하시며 동시에 함께 있게 하세요. 임마누엘. 예. 구원은 내 개인이 받았잖아요. 근데 임마누엘이라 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와. 우리를 주세요. 우리를. 우리를 만드세요. 그게 교회거든요. 그래서 그 속에서 성령이 하시는 일은 뭐냐. 이 사람의 포럼이, 이 사람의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 사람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한 배경과 한 몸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말씀을 들었는데 저 집사님이 포럼을 하면 다 또 새롭게 들리는 거예요. 어, 이런 말씀도 있었나? 네, 은혜가 배가 되게 하시는 거죠. 어, 그리고 내가 이번 주에 기도가 너무 안 돼. 그리고 막 계속 뭔가 이렇게 가문의 그런 것들이 막 나를 차지하고 힘들어. 근데 어느 순간에 또 괜찮고 이래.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두고 기도시키시는 거예요. 음, 누군가를 통해 기도하게 하시는, 그게 우리예요. 그게 교회고 그게 한 몸이에요. 성령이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요, 나를 위해도 기도하게 하시지만, 나를 위해 또 간구하시지만, 나를 통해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또 성도를 위해 기도하게 하세요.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오, 갑자기 어떤 집사님이, 권사님이, 전도사님이, 뭐 장로님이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일이거든요. 왜 그렇게 기도하게 하실까요? 교회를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예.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내주 인도의 역사 충만, 이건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이잖아요. 신분에 와 있는 축복이잖아요. 자칫하면 그것을 주신 이유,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축복하신 이유를 잘 모르고 누릴 수 있거든요. 그럼 좀 어, 방향이 안 맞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분명한 방향을 두고 또 분명한 목적을 두고 우리에게 성령이 주신 거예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늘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무엇을 구하든 하나님이 보셨을 때 가장 좋은 걸 주시거든요. 아버지니까 그 가장 좋은 것이 성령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성령은 완전한 영이에요. 완벽한 영이에요. 모자름이 일도 없어요. 음. 그 성령이 내게 임재하셔서 나를 이끄신다. 나는 반드시 그리스도의 증인 되어져요. 그 성령이 끊임없이 내 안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나를 도와 그가 원하시는 한 몸, 교회 속에 나를 두신다. 나는 반드시 성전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어요. 예, 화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됨의 비밀을 알게 하실 수 있어요. 알게 하세요.
자, 그럼 그 성령이 좋은 일만 하냐? 아까도 이제 꾸짖는 일도 하고 말을 못하게 하는 일도 하신다 했잖아요. 또 나를 돌아보게 하는 일도 하세요. 어떻게 돌아보냐? 인간은 스스로를 잘 가늠을 할 수 없어요. 그 인간이 갖고 있는 어, 아름다움이죠. <laughs> 아름다운 거예요. 예, 자기가 다들 잘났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사니까. 그, 그런 거 없으면 또 어떻게 살겠어요. 그래서 근데 거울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를 볼 수 있잖아요. 내가 나를 보는 건 한계가 있잖아요. 그죠? 어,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 있는 내면이 있, 있어요. 영혼, 마음, 생각, 보이지 않는 그 내면을 성령께서 드러내세요. 어떻게 드러내시냐? 어, 말씀을 통해서 일차적으로 드러내시고, 근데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일하셔서 드러내시는데 우리가 잘 못 깨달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그걸 간, 우리가 무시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이, 우리 있죠, 우리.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시는 거예요. 저 사람의 허물이 <laughs> 보이는 거죠. 저 사람이 갖고 있는 에, 단점, 약점, 실수, 연약함이 보이는 거죠. 그렇게 드러내세요. 그럼 그 사람의 허물이나 단점, 약점이 내게 보인다는 거는 왜 그럴까요? 성령의 일이거든요. 내가 그와 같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내가 그 문제가 없잖아요. 그럼 아무렇지 않아요. 하나 되게 하셨기 때문에. 성령이 평안에 매는 줄로서 우리를 교회라 하시고 하나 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허물이나 단점, 연약이 내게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그게 맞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의 어떤 행동이나 말이나 어떤 이 사람이 내면의 습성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게 내게 문제가 돼. 싫어. 그거 왜 그런 거냐면 내 안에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드러내시는 거예요. 어, 네가 똑같은. 그래서 성경에는 네 형제의 눈에 티를 보지 말고 네 눈에 들보를 보라고 했어요. 들보가 뭐예요? 지금 이제 현대식 건물이 없죠. 그 기둥 사이에 지붕을 얹는 이렇게, 그죠? 관통하는 제일 두꺼운 나무 들보. 그 들보에 눈, 눈에 들보가 있대요. 그 사람은 티가 있는데 내 눈에 들보가 있대요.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돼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의 작은 티를 하나 하나님은 드러내시는 것 같지만 내 안에는 큰 영적 문제를 성령은 드러내서 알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어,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의 연약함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고 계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음, 여러분 안에 성령은 계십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으시길 바래요. 그 성령이 하시는 일 속에 들어가 나를 맡기고, 그래 하면 그 성령은 여러분을 반드시 그리스도 예수의 증인되게 하실 뿐더러 나아가 이 교회가 되게 하셔서 이 한 몸을 이룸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전도 선교의 대열 속에 여러분을 두실 줄 믿습니다. 그럼 굳이 우리가 왜 그렇게 해야 되냐?
그게 복음이 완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그렇게 함이 후대에게 믿음의 유산과 배경을 남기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나 혼자 예수 믿어서 혼자 신앙생활해서 내가 혼자 말씀 읽고 혼자 기도하니까 절대 절대 그걸로는 사단을 이길 수가 없어요. 예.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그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세상을 어, 상속받을 수 있는 비밀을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일 안에 두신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를 증언하는 길이요, 그것이 교회를 이루는 일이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 내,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절대 언약 주시고 이 여정의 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성령의 일 속에 충만하셔서 성령의 일에 이끌림 받으시고 또 이 일에 증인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해요.